여기서요. 상수가 아닌 다항식이에요. 상수가 아니니까요. 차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1차든 뭐 2차든 차수가 있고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하나하나 정리하면서 써보면은 hx는 fx의 인수라는 거야. 한마디로 약수라는 거야. 그럼 hx가 약수야? 아니면 fx가 약수야?
HX.
hx가 약수죠? 그럼 hx가 하여튼간 더 작은 거야? 큰 거야?
작은 거.
작은 거죠? 네. 누가 더 큰 거죠?
FX.
fx가 더 큽니다. 그래서 저거를 식으로 쓰면은 fx가 hx를 갖고 있다. 뭐로? 인수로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지. 두 번째요. Fx를 gx로 나눴더니 몫이 qx 나머지 rx. 왜 이렇게 친절해? 다 알려줬어. 너네 보고 쓰라는 거야. 너무 친절해. So kind. 자, 여기서 fx를 뭐로?
GX.
gx로 나누었더니 몫이 너무 고맙다.
QX.
이렇게 친절한 문제 처음 봤어. 나머지 어이구 so kind.
RX.
자, 입니다. 보기에서 항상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르라고 했거든요. 근데 여기서 차수를 얘기했는데 차수가 말이야. fx 차수가 gx보다 크대. fx가 gx보다 크다. 당연할 수 있는데 fx가 얘보다 크대요. 그러니까 fx가 더 큰 거예요. 이렇게 표시할게요. 화살표로요. fx가 더 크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fx는 누구보다? hx보다도 크대요. 그러니까 이 fx는 hx보다도 커요. 뭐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뭐 같을 수도 있지만 여기서는 차이가 있다라는 걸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얘들아, 만약에 gx로 나눴다고 생각해봐. 그럼 gx보다 rx가 있는데 차수가 누가 커?
GX.
gx 더 큰 거지? 그러면 이제 얘가 이렇게 또 되는 거예요. 얘가 더 커요. 얘보단 차수가 얘가 더 크고 그 다음에 얘가 더 크고. 맞죠? 그러면 그냥 하나 예를 들면은 얘를 n차라고 한번 잡아볼게요. n차다. 그럼 얘는 몇 차 이상이 되는 거죠?
N 플러스.
n 플러스 1차 이상이 되는 거고요. 그럼 얘는 어떻게 되는 거죠?
N 플러스.
n 플러스 2차 이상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한번 잡아보았습니다. 차수는 점점 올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fx는 지금 n 플러스 2차 이상이 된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hx는 뭐가 되겠어?
N
n 플러스 1차 이하가 되는 거죠. 뭐 이런 식으로 얘라고 잡아주면은 얘는 그거 이상, 뭐 그거 이상 이렇게 될 것 같고, 얘도 그거 이상이 되고 얘는 그거 이하가 되고 뭐 이런 식으로 될 것 같아요. 네, 따진다면은 자, 이제 옳은 걸 모두 고르라고 했는데 그렇다면은 기역에서 만약에 QX랑 HX랑 같다면 이라고 했거든요.
요거다 뭐 넣으면 되는 거죠, 지금?
Q
아, 요게 뭐라는 거죠? qx가?
H
hx. 자, 그래서 난 기역을 풀기 위해서 이 qx자리에 뭘 집어넣을까요?
H
hx를 집어넣을게요. 그러면은 fx는 gx로 나누었을 때 원래 qx인데 qx랑 hx랑 같다고 했으니까 hx를 이렇게 집어넣어봤어요. 자, 그랬더니 기역을 봐봐. 아, 위에서 보니까 fx는 hx로 나누어 떨어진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fx는 hx로 나누어 떨어져야 될 거 아니야? 얘가 뭐일 수밖에 없겠니?
0
0일 수밖에 없어요. 그럼 기역은 어떻다?
맞다.
맞다.
맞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 맞다. 오, 너무 좋아. 기역 있는 거 다 골라주시는 거죠. 와우, 와우, 와우입니다. 세 개로 좁혀졌어요. 니은 봐봐. 니은에서 fx랑 gx를 더하래. 그거를 gx로 나누면은 나머지가 rx네. 그래서 니은을 보면 진짜 fx랑 gx를 한번 더해보세요. fx는 누구냐면 얘야. 얘 쓰는 거지. 그래서 fx가 좀 길어. 뭐라고? fx라는 애는 gx로 나누면은 친절하게 so kind rx다. 그리고 뭐 있다 잊지 말자?
GX
gx 잊지 말아야 돼요. 근데 뭐로 나눈 걸 물어봤죠?
GX.
gx로 나눈 걸 물어봤어요. 그럼 다시 gx로 묶어보시는 겁니다.
네.
그래서 gx로 묶어봤더니 얘하고 얘가 묶여.
네.
qx 더하기 뭐?
1
1.
1이고 남는 건 뭐다?
RX.
rx 되겠습니다. 자, 이제 물어봐. 나머지 rx네. 그러면 차수를 따져줘야 되거든?
네.
즉 fx랑 gx 더하면 몇 차겠니?
어.
n 더하기 2차가 되겠죠?
네.
왜냐면 f가 더 크니까 큰 거 따라가잖아요. n 더하기 2차예요. 근데 얘가 몇 차였죠?
N 더하기 1.
n 더하기 1차라고 했을 때 n 더하기 1차로 나눴어. 그러면 rx가 나머지 될 수 있니 없니? 지금 n차니까.
네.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좋다라는 거야. 너무 괜찮다. 니은 너도 옳구나. 이렇게 차수까지 따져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얘랑 얘랑 차수가 똑같으면 안 돼요. 근데 차수가 하나 낮잖아 얘가 차원이? 그러니까 나머지 될 수 있는 거지. 그래서 니은은 너무 좋다 이거야. 그럼 니은까지 있는 거 골라줘야 되니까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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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0%로 지금 찍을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디귿을 볼게요. 디귿에서 그 만약에 hx가 얘의 인수라면 qx랑 hx랑 같냐 이렇게 물어봤어요. 살짝 콩 올려볼게요. 자, 여기서 디귿을 다시 써보면은 디귿에서는 fx-rx가 있는데 그것의 인수래. 누가? hx가. 자, 그렇다면은 qx랑 hx랑 같으냐 이렇게 물어봤는데, 자, 일단 요거를 계산해 볼게요. fx에서 rs를 빼는데 fx가 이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rs를 뺐어. 이렇게 넘겼어. 뭐죠?
GX, QX.
그러면 rs를 넘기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 이렇게. 그럼 결국 요거만 남잖아요. gx 곱하기 qx예요. 그런데 만약에 hx가 인수라면 이라고 했어요. 그럼 만약에 요게 이렇게 hx가 인수라면 하면서 뭔가가 이렇게 있겠죠. 그렇다면 그 반드시 qx가 hx냐, 얘가 hx가 qx냐 이렇게 물어봤어요. 근데 얘가 반드시 얘라는 보장을 할 수 없는 게 얘가 얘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한마디로 인수 중에 하나인데 hx가 인수 중에 하나인데 그게 반드시 qx냐? 아니죠. gx가 될 수도 있는 거죠. 맞죠? 따라서 디귿은 맞다고 할 수가 없는 겁니다. qx가 hx랑 같냐 물어봤는데 우리가 이제 fx-rs는 얘만 넘기면 되는 거니까 이렇게 넘겼어. 그러면 두 개의 인수가 있잖아. 근데 반드시 hx가 인수라고 했는데 그게 qx라는 보장을 어떻게 해요? gx도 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디귿은 틀렸다는 거죠. 정답은 3번입니다.